육이오 전쟁을 움직인 장군들, 전쟁을 설계하고 지휘한 십육 인의 리더. 프롤로그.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그날은 일요일이었습니다. 평화롭던 새벽 네 시, 갑작스럽게 남쪽 하늘에서 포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북한군의 정격적인 남침, 한국전쟁 혹은 육이오 사변의 서막이 올랐던 그 순간입니다. 이 전쟁은 단지 한반도에서 일어난 국지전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세계는 냉전의 거대한 소용돌이 속에 있었습니다. 미국과 소련, 중국이 주도하는 양극 체제의 대립은 결국 한국을 대리전쟁의 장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전선은 순식간에 확장됐고 참전국은 점점 늘어났습니다. 대한민국은 위기에 처했고 미국을 비롯한 유엔군이 개입했습니다. 북한 뒤에는 중공군과 소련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장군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책상 앞에서 작전을 구상하고 지도 위에서 전략을 펼치고 전장에서는 수많은 병사들의 생사와 나라의 운명을 결정짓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장군 한 명의 판단 하나가 수천 명의 목숨을 좌우했고 잘못된 지시는 나라의 존망까지 뒤흔들 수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북한, 미국, 중국 이 네 나라를 대표하는 전쟁 지휘자 총 열여섯 명의 장군들을 통해 한국 전쟁의 본질과 흐름을 조망해 보려 합니다. 그들의 삶과 선택, 전투와 작전, 전쟁의 이면에 감춰진 정치적 갈등까지 우리가 몰랐던 육이오 전쟁의 숨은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제일 장 대한민국의 장군들. 일. 백선엽 장군. 평안남도 강서 출신으로 일본군 간도특설대 복무 이력에도 불구하고 해방 후 국군 창설의 핵심 인물로 재조명됩니다. 그는 한국전쟁 당시 낙동강 전선, 특히 다부동 전투에서 대한민국을 구한 영웅으로 불립니다. 그가 이끄는 일사단은 낙동강을 넘지 못하게 막아섰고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기적 같은 승리를 만들어냅니다. 그의 용기와 결단은 국군의 사기를 끌어올렸고 결국 유엔군과의 공조하에 반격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전후 그는 초대 사성 장군이 되었고 육군 참모총장에 이어 외교관과 국회의원으로도 활동했습니다. 한미 군사 동맹의 형성 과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김홍일 장군. 상해 임시정부에서 활동했던 독립운동가로 광복군 출신입니다. 전쟁 발발 당시에는 국방부 고위장성으로 근무하며 군 수뇌부의 작전 결정에 깊이 관여했습니다. 그는 군의 정치적 중립성을 강조하며 군이 정치에 휘둘리지 않도록 단호한 태도를 유지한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후에 대한민국 육군본부 총사령부 설립에 기여했으며 퇴역 이후에도 보훈과 안보 정책에 대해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삼. 유재흥 장군. 서울 재탈환 작전에서 수도사단장으로 활약했으며 인천 상륙작전 직후 북진 작전에 참여합니다. 그는 군의 현대화를 위한 군제 개편에 깊이 관여했고 전후에는 군사교육 체계 개선에도 힘썼습니다. 그는 실전 경험과 전략적 감각이 뛰어난 실무형 지휘관으로 장병들의 사기를 중요시했던 인물로 기억됩니다. 사. 정일권 장군. 초기에는 병참 및 군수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냈으며 후방 보급 작전의 핵심 인물로 활약합니다. 그가 마련한 병참선은 국군의 전선 유지에 결정적 기여를 했습니다. 전후에는 육군참모총장을 거쳐 국방부 장관, 국무총리에 이르기까지 정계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대한민국 안보정책에 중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제이 장 북한의 장군들. 일. 김책 장군. 본명은 김홍경으로 항일운동가 출신이자 소련군에서 훈련받은 인물입니다. 전쟁 초기 조선인민군 총사령관급 위치에서 남침 작전을 지휘했습니다. 낙동강 전선에서의 대공세를 주도했으나 유엔군의 인천 상륙작전으로 상황이 역전되며 전선 유지에 실패합니다. 그는 이후 병사들과 함께 후퇴 중 부상을 입고 사망했으며 사망 후 북한에서 전쟁 영웅으로 추앙받게 됩니다. 이. 남일 장군. 북한군 참모총장 겸 부총리로 전쟁 전후를 아우른 지휘관입니다. 전쟁 중에는 전선 조율과 전투 전략 수립에 깊이 관여했으며 정전협정 체결 당시 북한 대표로 나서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남일은 외교적 수완과 군사전략 모두를 겸비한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삼. 이권무 장군. 지휘관으로서 서울 점령 작전에서 두각을 나타냈으며 낙동강 전투에서는 강공을 주도했지만 미군의 공중폭격에 큰 타격을 입으며 후퇴합니다. 그는 후방 재편성과 부대 재정비를 통해 북한군의 재반격 기반을 구축하는 데 일조합니다. 사. 최강 장군. 중국과의 공조작전 담당자였으며 중공군과 연합작전을 조율하며 낙동강 이후의 전선 유지에 중추적 역할을 했습니다. 전쟁 이후 북한 국방부장, 총참모장 등을 역임하며 북한군의 장기적 체계 정비와 정치군자 일체화 정책에 영향을 끼칩니다. 제삼 장 미국의 장군들. 일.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 제이 차 세계대전의 영웅으로 한국전쟁 당시 유엔군 총사령관에 임명됩니다. 인천 상륙작전은 그의 역작으로 평가받으며 서울 탈환과 북진의 기반이 됩니다. 그러나 중공군의 참전 이후 전쟁 확대를 주장하며 트루먼 대통령과 갈등을 빚게 되고 결국 해임당합니다. 그는 고국으로 돌아가 상원의 연설을 통해 노병은 죽지 않는다는 명언을 남기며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 매슈 리지웨이 장군. 맥아더 해임 후 유엔군 사령관으로 부임. 실질적인 전쟁 수습과 정전체제의 구축, 유엔군 재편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병사들과 직접 소통하며 현장을 중시한 지휘 방식으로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삼. 제임스 밴플리트 장군. 한국군 훈련 강화를 중시하며 알오티씨 프로그램과 군사원조 계획을 추진했습니다. 밴플리트 라인 설정으로 한반도 방어선을 구축했고 전후 한국 교육 발전을 위한 장학금까지 기부합니다. 사. 월터 너커 장군. 전쟁 초기 유엔군의 낙동강 방어선을 성공적으로 구축합니다. 그가 지휘한 제팔 군은 전세 역전의 교두보가 되었으며 전투 중 전사 후 그의 공로를 기려 대구의 캠프 워커가 명명됩니다. 제사장 중국의 장군들. 일. 펑더화이. 중국 인민지원군의 총사령관으로 직접 지휘하며 한국 전쟁에 깊숙이 개입합니다. 특히 장진호 전투와 평양 탈환 작전 등에서 치열한 교전으로 유엔군을 압박합니다. 후에는 마오쩌둥과의 갈등으로 숙청되었지만 군사 전략가로서의 명성은 여전합니다. 이. 덩화. 펑더화이의 참모장이자 전략 설계자, 보급선 확보, 전선 재편 등 실무를 도맡아 중공군의 장기전에 기여했습니다. 탁월한 참모형 지휘관으로 평가받습니다. 삼. 리티엔유. 중공군 내 최정예 부대 지휘관으로 유엔군의 공세를 지연시키는 전술을 다수 구사했습니다. 전투 현장의 강한 지휘자로 실질 전선 운용에 탁월한 능력을 보였습니다. 사. 양더츠. 방어선 구축, 유인작전, 철수 전략 등에서 특출났습니다. 그의 작전은 유엔군의 진격을 늦추고 중국군의 체력을 비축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에필로그. 육이오 전쟁은 단순한 남북의 충돌이 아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각국의 명장들이 있었습니다. 백선엽의 결단, 맥아더의 기획, 펑더화이의 파상공세, 김책의 무모한 진격, 모두가 오늘의 한반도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전쟁을 통해 나라를 지켰고 또 누군가는 실패를 통해 교훈을 남겼습니다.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휴전선 너머에 놓인 총구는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우리는 그 이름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전쟁을 만든 사람들, 그리고 그 전쟁에서 목숨을 잃은 수많은 이름 없는 사람들까지. 평화는 기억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이야기 어떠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